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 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가 일단 금요일 날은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금요일 날 한국 시장의 움직임은 그렇게 좋은 모습은 보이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그리고 하이닉스도 한 보합권 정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느냐. 삼성전자가 오르지 못하고 있는 건, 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는 부분, 이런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어, 삼성전자 시세가, 어, 올라가기는커녕 오히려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부분은요, 한미반도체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왜 그러냐면 하이닉스까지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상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둘 다 못하잖아요. 그럼 마이크론 당연히 못하기 때문에 하이닉스까지 못하면 반도체에 대한 새로운 이런 지금 그 경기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다. 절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시장을 딱 붙들어 놓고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을 가지지 않게 하면서 삼성전자가 붙들어 놓은 상태에서 하이닉스가 추가적으로 시세를 내면 한미반도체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반도체에 대한 새로운 시세가, 그쵸? 새로운 국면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다. 그쵸? 이 내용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느냐. 한국 시장에는 영향이 일부 제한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지만 여기 미증시를 보면요. 금요일 날 마감된 시장, 그리고 오늘 새벽에 마감된 시장, 어, 그러니까 목요일장과 금요일장 미증시의 움직임을 보면 에이에스엠엘 반도체 장비주죠. 이 점 삼 퍼센트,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사 점 삼 퍼센트, 델컴퓨터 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반도체 미국 이티에프 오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폭이 커져 있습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세를 만들어가고 있다. 자, 그만큼, 어, 반도체가 강하고 이 중에서 대장주라고 불리울 수 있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전날 구 퍼센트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점 오 퍼센트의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면 이런 시세에 관련돼서 영향을 받는 건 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는 사실 그냥 당연하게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신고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다른 반도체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하나 마이크론 뭐 이런 종목군들 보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한다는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뭐 증자 관련된 이슈까지 터지면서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떤 종목을 고르는지에 따라서 내가 상황을 완전하게 바꿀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출 수 있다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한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야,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지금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 계속해서 강한 종목군들을 공략을 했을 때 내가 매매로 얻을 수 있는 성과는 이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실제 제 계좌에서 매매가 진행되고 있는 수익률 현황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오일, 그쵸? 오늘까지죠.
오늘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그쵸, 요렇게 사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종목군들은 그쵸, 이렇게 매매한 결과는 이건 계좌 수익률이니까 종목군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강세 종목만을 공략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을 냈다는 점. 당연히 반도체 종목군들도 어, 매매를 이어왔는데 이 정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왔는지 그 부분부터 한번 보시면 이 내용이 이해되시면 어, 다른 종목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대한전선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가 오면서 전기 부족 사태가 나왔고, 그러면서 그 전기 공사를 다시 하고 뭐 변압기나 이런 쪽도 굉장히 큰 폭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죠. 근데 언제부터 공략했나요? 신고가 구간부터 공략을 한 결과 뭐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손절하는 구간이 있지만 그 전엔 어때요? 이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어 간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내 계좌 수익률을 까고 그리고 매매한 실제 매매 내역을 까는 그런, 어, 유튜버는 없습니다. 그쵸? 특히나 계좌 수익률 같은 건 아까 전에 보여드렸겠지만 제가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점, 이게 중요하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요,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쵸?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내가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군을 잡아야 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한미간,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군들을 내가 계속해서 공략을 해야 된다는 점, 이 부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쵸? 그리고 계속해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내용들처럼 신고가 종목군들을 꾸준하게 공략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군들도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한다는 내용으로 인해서 어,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근데 제가 매매한 타점들을 보면 모두 올라가는 구간에서, 그쵸? 기다리지 않죠. 그냥 기다렸, 어, 보유하지 않고 매수하고 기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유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돌파하는 구간에서만 공략을 이어간다는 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요. 이렇게 매매하는 신고가 구간에 대한 실시간 타점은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장 시작 전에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우리기술 같은 종목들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그쵸? 우리기술 같은 종목들 어때요? 장 시작 전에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시장가 매수 누구나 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가격들을 제가 제시를 합니다. 우리기술도 한번 보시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단기 과열 구간, 그 강세 구간에 접어들었는데, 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나요? 추가적으로 올라가죠. 자, 이런 상황에 내가 계속해서 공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고요. 그 위에 케이비아이 메탈 같은 경우에도 보면 계속해서 어떤 상황을 만드나요? 올라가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매매한 결과 마지막까지도 오 점 사 퍼센트 쭉 내려보면 뭐 십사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내는 상황, 즉 신고가 구간에서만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이 터진다는 점, 이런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한미반도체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어떤 식으로 주식시장에서 가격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제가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한미 반도체에 대한 종목군의 움직임을 보면 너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예요? 자, 고가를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시세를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이 나오죠. 근데 단기간에 많이 올라오는 상황, 즉 이십삼 년도의 상황을 보면 어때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대략 한 만 원대, 만 원대 한 초반 중반부터 시작해서 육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오고 나니까 대략 한 육 개월 정도의 횡보 구간이 있죠. 근데 지금은 이것보다 더 짧아질 겁니다. 이쪽 구간보다 이 위에 구간이 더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부분이 어디까지 이어지느냐가 중요하겠죠. 실적이 확실하게 turnaround 됐다는 건 이미 확인을 했고요. 이게 일 차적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상 최고의 실적을 넘어서는 그 순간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러면 주가 더 이상 안 올라간다고 보면 되는데 이제 일 단계만 지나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때 정도 되잖아요. 한미반도체가 사상 최고 실적을 전환시킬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하이닉스 실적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려면 엔비디아의 추가 실적이 발생해야 될 텐데 맨 앞단에 서 있는 엔비디아가 고객사들로부터 지금과 같은 가격대의 그 지피유를 판매할 수 없을 겁니다. 지피유 하나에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마진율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뭐 이렇습니다. 아니, 물을 떠다가 그냥 수돗물 떠다가 팔아도 이 정도 마진을 얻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도 이런 정도의 마진을 두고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이 사가는 거예요. 얘네들이 무슨 호구입니까? 필요하니까. 그쵸? 그래서 너무 비싸게 받고 아무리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라도 이런 이 마진율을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걸 엔비디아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사상 최고 실적을 추가적으로 얼마나 갱신할 수 있을까? 끝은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아니다. 못해도 일 년 정도는 더 남아있는 그런 시세가 있으니까 지금 구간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이 타점에 대한 실시간 타점에 대한 그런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같이, 그쵸, 실시간 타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제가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는, 그쵸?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것처럼 원리가 있겠죠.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아야 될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내가 수익을 전환시키기 위해서 이 주 안에 손실 구간으로 빠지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적인 부분, 이 내용을 제가 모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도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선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자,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한미반도체는 한국 시장에서 반도체 대장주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하락으로 인해서 한미반도체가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은 좋아졌다는 점. 왜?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시장에 가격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미반도체를 한국 시장에서 반도체 대장주로 보고 꾸준하게 추적을 할 수 있어야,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앞으로 추가적인 시세를 먹을 수 있고요. 다른 종목에서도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십삼 년도에, 그쵸? 이십삼 년도 작년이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아쉬움을 가졌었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 다음에 저런 게 언제 나오나. 일 년도 되지 않아서 그런 기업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앞으로 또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근데 구조가 동일하다. 그 내용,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타점, 즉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면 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자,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그쵸? 내가 타점을 어떻게 잡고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